안녕하세요. 이번 발표에서는 프롬프트 기반 CCTV 영상 분석을 연동한 무인점포 감시 반응형 웹 개발이라는 주제로 연구한 시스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최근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대형 언어 모델 기술을 실제 CCTV 영상에 접목시켜 보다 직관적이고 효율적인 무인점포 관리를 가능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총 8개의 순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먼저 연구 배경과 문제인식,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 제안을 말씀드리고, 이어 시스템 구조, 기술 아이디어, 인터페이스 설계, 기술 스택, 확장 가능성, 마지막으로 결론 및 향후 연구 과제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면서 GPT 시리즈와 같은 대형 언어 모델, 즉 LLM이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vision language model, 즉 VLM 기술을 통해 영상과 텍스트의 통합 분석이 가능해졌지만 실제 현장에서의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는 여전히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CCTV 영상 내 특정 시간대나 장면을 찾기 어렵고, 설령 장면이 검색이 되더라도 해당 프레임으로 즉시 이동하는 기능이 부족해서 무인점포 관리자 입장에서 탐색과 확인이 매우 비직관적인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 연구에서는 CCTV 영상 내 이상 행동을 빠르고 직관적으로 탐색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이 시스템은 총 세 가지 핵심 기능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의 자연어 프롬프트 입력에 따라 이상 행동 구간, time span을 자동으로 반환합니다. 두 번째는 반환된 time span 항목을 클릭하면 해당 영상 프레임으로 자동 이동되기 때문에 영상 속의 특정 장면을 찾는 과정이 매우 간편해집니다. 세 번째, UX 중심의 frontend 설계를 통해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탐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시스템의 전체 구조와 흐름을 설명합니다. 이 시스템은 총 3단계 프로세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 입력 단계에서는 사용자가 녹화된 CCTV 영상을 업로드하면 사전에 fine-tuning된 AI 모델이 자동으로 호출되어 분석이 시작됩니다. 이상 행동 탐지 및 데이터 저장 단계에서는 모델이 영상 속 이상 행동을 감지하고 해당 구간의 시작과 종료 시간 등 time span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프롬프트 기반 영상 탐색 단계에서는 사용자가 자연어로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관련된 time span 목록이 제공되고, 이를 클릭하면 비디오 플레이어가 해당 프레임으로 자동 이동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 기술 아이디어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이상행동 구간 자동 체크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플레이어 하단에 timespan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이 구간들은 모델이 분석한 결과이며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됩니다. 두 번째는 timespan 추출 후 프롬프트 질의 기능입니다. 영상 분석이 완료되면 사용자는 프롬프트로 자연어 질의를 입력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사람이 없는 시간대를 보여줘" 처럼 질문하면 해당하는 timespan이 제공되고 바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기본 기능 외에도 세 가지 보조 기능이 추가되어 UX를 한층 개선했습니다. 첫 번째, Scene Summary Cards, 즉 장면 요약 카드를 통해 각 이상행동 구간의 대표 이미지와 간단한 요약 텍스트를 함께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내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필터링 기능을 통해 이상행동 유형, 날짜, 시간대 등 다양한 기준으로 탐색이 가능하며 검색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셋째, 실시간 알림 및 time heatmap 기능입니다. 이상 행동이 감지되면 브라우저 알림을 통해 관리자에게 즉시 통보되고, 시간대별 발생 빈도는 heatmap 형태로 시각화되어 이상 행동이 자주 발생하는 시간, 패턴을 분석하기 쉽습니다. 다음은 사용자와 직접 맞닿는 frontend 인터페이스 설계입니다. 인터페이스는 크게 세 영역으로 구성이 됩니다. 중앙 영역에는 영상 재생을 위한 비디오 플레이어가 위치하고 HTML5 표준 비디오 요소를 활용해 브라우저 호환성을 확보했습니다. 하단 영역에는 전체 영상 구간을 탐색할 수 있는 타임라인이 배치되며 이상 행동이 감지된 시간대에는 timespan 마커가 시각적으로 표시됩니다. 각 마커에 커서를 올리면 해당 프레임이 미리 보기로 표시되는 hovering 기능도 적용했습니다. 우측 영역에는 프롬프트 입력창과 응답 결과 패널이 배치됩니다. 여기서는 사용자가 자연어로 질의를 입력할 수 있고 모델이 제공한 timespan 목록을 바로 탐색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본 시스템의 주요 기술 스택입니다. 먼저 Next.js를 사용하여 최신 App Router와 Server Components 기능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클라이언트 서버 간의 데이터 통신을 효율화하고 안정적인 server side rendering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스타일에는 Tailwind CSS를 활용했습니다. Tailwind는 유틸리티 기반 CSS 프레임워크로 빠르고 일관된 UI 개발이 가능하며 유지보수도 간편합니다. 또한 서버에서는 AI 서비스를 통합하여 자동 스크립트 실행과 API 호출로 효율적인 프로세스를 구축하였고, 이 구조 덕분에 모델 API 호출과 데이터 저장이 안정적으로 처리됩니다. 마지막으로 Radix UI를 통해 접근성을 높인 UI component를 구축하였고, 직관적이고 일관된 사용자 경험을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무인 점포뿐 아니라 다양한 공공 및 민간 시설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학교에서는 폭력이나 따돌림, 무단 침입 등의 이상 행동을 탐지하는 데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교사나 행정 담당자가 폭력 사건이 있었던 시점을 자연어로 입력하면 관련 timespan이 반환되며 즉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도서관에서는 기물 파손이나 장시간 좌석 점유, 소란 행위 등을 탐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사용자가 파손 행위가 있었던 시간대를 알려줘 라고 입력하면 해당 시점의 영상을 클릭 한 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서도 차량 파손, 도난, 위험한 행동 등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정색 차량 근처 이상 행동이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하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시간대의 영상이 자동으로 탐색됩니다. 이제 결론과 향후 연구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프롬프트 기반 자연어 입력을 통해 CCTV 영상 속 이상 행동을 직관적으로 탐색할 수 있는 frontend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특히 timespan 목록을 클릭하면 검색 없이도 해당 영상 구간으로 즉시 이동할 수 있어 기존 CCTV 시스템 대비 사용자 경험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향후에는 다음과 같은 기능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스프레드시트 기반 데이터 관리 기능을 추가하여 이상행동 데이터를 테이블 형태로 시각화하고 필터링 및 정렬을 통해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둘째는 다중 카메라 시스템 통합 서비스입니다. 여러 CCTV의 timespan 데이터를 한 인터페이스에서 다각도로 분석 가능하도록 확장할 예정입니다. 셋째는 모바일 최적화 및 보안 강화입니다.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동일한 UX를 제공하고 인증 및 접근 제어를 통해 민감한 영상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